자, 안녕하세요, 호잇입니다. 오늘은 왜 포트나이트로 들어왔냐? 새로운 보스인 아이스 스파이스가 새로 업데이트 됐기 때문인데요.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디코서버에 가입해서 망고 동아리 방에 아무 말 대잔치를 한번 해주세요. 그 중에 절 웃긴 댓글이 있으면 뽑아서 읽어드립니다. 자, 아이스 스파이스는 새로 추가된 지역인 여기 아이스섬 여기 있습니다. 바로 내려보죠. 사람이 두 명 정도 오네. 빠르게 정리해줍시다. 어딨어? 저기 있다. 아이, 안 맞아. 야, 아, 아, 아파, 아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잡았다. 보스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야, 유후, 도망가. 안 달, 안 달 것 같은데. 네. 얍. 피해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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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쏘지 마세요. 너 지금 뭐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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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꿀꺽, 꿀꺽. 포션 하나 빨아주고 다시 보스 잡으러 갑시다. 어딨어? 아, 어디냐? 보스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야, 얘가 뭘 던지는 거야? 예예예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이 내가 춤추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요. 으, 도망가. 얍. 이야. 아, 왜 안 죽어? 아이, 어디 쏘는 거야? 야, 잠깐만. 일단 붕, 붕대부터 감고 다시 가 봅시다. 어디 갔어? 야, 어디 갔냐? 아까 여기 있었잖아. 아, 잠깐만, 포탑이 나 쏜다. 야, 어디 갔어? 아, 잠깐만. <laughs> 아, 포탑 좀. 아, 진짜 어디 갔어? 에? 아, 여기 있네. 으아, 뭘 쏘는 거야? 으, 야.
으악! 야, 피 이 남았어. 얘가 새로 나온 거겠지? 먹고 가보자. 야, 뭐 지금 뒤에서 원 하나 오면은 바로 죽으니까. 아, 바로 얼음생이네. 일단 빨리 원부터 들어가고. 이건 네, 네, 이거 되게 빠르다. 얼음총. 어, 역시 무한 grappling은 원래도 grappling 되게 멀리 나가고 빨라서 좋았었는데 무한으로 늘어나니까 확실히 좋네. 쭉. 자, 들어왔고 어디 포션 하나 더 없나? 에, 아, 이거 조절이 없다. 아이, 야, 어디다 힐 주는 거야? <laughs> 붕대 있다. 붕대를 감고 포션을 하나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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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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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자, 이제 얘네들 무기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어, 사람 있다. 야, 안 맞아. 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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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야, 아니 이거 너무 안 맞, 너무 어려운데? 도망쳐. 일단 한번 빼. 일단 한번 뺐다가. 아, 이거 얼음 언제 없어져? 아, 없어졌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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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거의 다 잡았는데. 가자. 아이, 슉. 으, 방구탄. 야, 빵. 빵. 슉. 드륵. 아우, 아파. 도망쳐. 떼껴라. 도망가, 도망가. 얼음, 얼음, 얼음. 그냥 미끄러지면서 마셔. 음, 어딨어? 누굴 쏘는 거야?
안 맞는데? 저기도 누구 있다. 야, 미사일이야. 도망가. 도망가. 야, 오늘 왜 이렇게 도망만 가냐. 슉, 슉. 저기 있다. 안 돼. 오, 컷. 나이스. 아! 아, 저격. 극혐인데? 아, 이거 진 거 같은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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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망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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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아, 안 돼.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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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무빙. 똥. 무빙. 컷. 으. 얍. 방구탄. 방구탄. 야, 죽어라. 컷. 여기 있다. 두 대. 아이, 야, 니가 그걸 내 킬을 왜 먹어? 어, 야, 얘가 부하 죽였어. 야. 야. 야, 안 돼. 나 춤춘다. 으, 죽어. 컷. 얍. 야. 아. 슉. 날라서 팍. 다시 슉. 날라서 드르륵. 거의, 거의 다 깠는데. 날라. 그 다음에 한 대만 더. 으. 어, 왜 이렇게 힘드냐? 으. 야, 이리 와. 어, 나와. 나 지금까지 이 등만 했단 말이야. 어. 빨리 죽어줘, 그냥. 으. 슉. 안 돼. 빡. 안 돼. 도망가. 안녕히 계세요. 쫓아온다. 야. 깼고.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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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죽어줘. 나에게 일 등을. 으악! 야, 로켓을.
그런 잔인한 무기를. 야야야야야야. 어, 난 죽지 않아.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슉슉슉. 다 피해, 다 피해. 날라서. 빵. 빵. 억! 야, 로켓 쏘지 말라고 했지. 아야, 아야. 야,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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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야, 암살하려고 했어, 제가 나를. 뭐야, 얘 보스 잡았네? <laughs> 너무 나빴나? 야미. 내려가자. 야, 야, 낙템 보호 안 돼, 이거? 아, 야, 쟤 뭐해? 야, 아무도 없어. 야, 뭐해? 아니, 이건 뭐, 이건 뭔 버그야? 야, 뭐해, 너? 아니, 왔잖아. 누가 왔잖아. 야, 아니, 아니, 좀. 이게 뭐야? 아니, 아무도 없는데 폭탄을 왜 던져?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 아이스 스파이스 쓰지 마.